제가 제안 하나 할까요? 다음번에는 신발 깔창 튀김을 한번.
<laughs> 드셔보세요.
오, 그러지 마요. 초장 마지막으로 먹어야겠다. 친구와의 우정을 저버릴 순 없지. 오, 오, 오.
어, 얘는
배달 왔습니다.
오늘의 메뉴는
서초횟집에
문어숙회.
야! 문어숙회 무슨 맛일까? 사실 평소에 잘 안 먹어봤거든요, 문어숙회를.
아, 그래요?
네. 사실 먹을 기회가 어, 뭐 어떤 거요?
아, 평소에 술 안 하세요?
<laughs> 이 누나가 위험한 발언을 하시네.
<laughs> 아, 평소에 술 안 하시는구나.
네. 자, 바나나 튀김. 네, 아, 깜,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말 되게
아우, 저는 뭐 술 같은 거 잘 시, 시옷 잘 몰라요. 네.
네. 그리고 묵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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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은지.
묵은지.
대망의 와, 오늘도 오늘도
이게 보냉팩인가요? 보냉팩?
네, 보냉팩입니다.
아, 보온, 냉동.
보냉이 뭐예요?
아, 이게 몰라서 혹시 <laughs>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?
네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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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둔.
아,
와우!
아, 장난 없다.
와우, 장난 아니다.
문어발 봐봐 이거. 와, 얼른 얼른 까서.
이야, 얼른 가서 먹을까요? 얼른. 어.
젓가락, 와사비.
아, 빨리 세팅부터.
취향이 뭐세요? 간장이에요? 초고추장이에요?
저는 제 취향 이츠 와사비 간장.
아, 역시 달라. 역시 달라.
초고추장이세요?
네, 저는 초고추장이죠.
아, 아, 약간
후식은 좀 나고. 좀 애기 입맛, 예, 예.
약간 해수, 하수,
전 좀 약간 애기 입맛이라 가지고 먹어볼까요, 한번?
약간 해수 먹어보겠습니다. 어머, 이, 이 빨판 보이죠?
야, 이 봐봐 이거.
빨판?
야, 죽여 죽여준다 이거.
빨판. <laughs> 야, 이거 완전 입술. 예, 이게 막 이렇게 빨리겠는데 이거?
야, 죽여 죽여준다. 자, 먹겠어요.
먹겠습니다. 짠.
짠.
짠. 음!
음,
이거 소리 질러야 되지.
나오겠죠 아마.
아!
네.
아, 이게 쩝쩝 소리보다 아, 그때도 이 사각사각이라는 표현 있잖아요.
이 문어 발판에서 그 나오는 그 소리가
와, 장난 아니다. 저는 오늘은 묵은지랑 먹어볼게요.
묵은지. 와, 나 이 너무 맛있어요. 나 초장에 한번, 어, 이 맛이 와, 장난 아니네.
특별한 삼합. <laughs>
뭐, 역시 달라 누나.
어, 난 특별한 삼합.
음.
이압스. 먹어볼게요.
그 사각사각 소리가 그냥 어, 귀 아프네.
이거 식감 부자. 식감 부자야. 식감 부자.
음.
왜 그런 줄 알아? 얘도, 얘도 그렇지. 얘도 그렇지.
얘도 사각이에다 얘도 사각이야.
와, 식감 부자다. 식감 부자. 장난 아니다.
나도 이번에 묵은지를 한번.
아, 따라하시네.
역시 해물은 원래 이 초장 맛 뒤에 나오는 그 해물 맛 있죠. 옛날부터 제 친구가 해물은 초장에 찍어 먹지 말라 그랬어.
응? 왜, 왜, 왜?
초장은 신문지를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다 그랬거든. 그 정도로 초장 맛이 강한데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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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.
약간, 약간 그런 거네. 신, 신발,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. 약간 이런 느낌.
그래서 이거 뭐하러 해물을 초장에 찍어 먹냐는데 이 문어는 초장 뒤에 그 문어 맛이 있어요, 진짜.
이야. 이야.
어우.
그 친구 누구예요? 좀 소개 좀 시켜.
그 친구 <laughs> 제일 친한 친구인데 그 친구 절대 초고추장 절대 안 시켜, 절대 안 찍어 먹어.
어. 이야, 먹을 줄 아는 사람이네.
그러면 제가 제안 하나 할까요? 다음번에는 신발 깔창 튀김을 한번 시켜보시겠어요?
<laughs> 사장님이
아니면 신문지 초장 튀김.
<laughs> 아니 뭐 아니면 시켜 아 시키시면 해야 되는데 굳이 그런 걸 꼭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.
아, 신문지 화로 어때요? 아, 화로. 어. 그죠?
네.
그죠? 이건 뭐
신문지 어, 또 먹어보라 할 줄 몰랐어요.
그러게 무섭다.
독 독해. 아, 독해. 자, 묵은지.
어? 방금 오도독.
음. 음.
쿰쩍쿰쩍.
이 맛이 여기 있네요. 묵은지도 좀 간이 세지만 그 뒤에 나오는, 잠깐만 좀 더 씻고.
어? 얘는 다리인가 보다.
음.
문어숙회를 지금 어, 생각 보니까 되게 세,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 있는데 그냥 짧게 영상 편지 하나 올리겠습니다. 어, 언니, 언니 문어숙회 되게 좋아하잖아. <laughs> 혼자 먹어서 미안하고 만약에 먹고 싶으면 꼭 서초횟집에 어, 해가지고 어플 켜가지고 문어숙회 꼭 시켜 먹어. 결제는 언니가 하고.
누구 언니죠?
저희 언니요.
아, 그럼 저도 저도 친구한테 영상 편지 하나만.
<laughs>
친구야, 네가 초고추장 찍어 먹지 말라 그랬는데 난 아직 초고추장이 좋다. 아, 그럼 초고추장이 맛있다.
나도 먹어볼래.
음.
나도 먹어볼래.
아,
나는 저는 솔직히 개인 취향은 요건데 간장인데 또 이제 뭐 신문지에 초장을 <laughs> 찍어 먹어도 맛있다고 하니까 요 맛은 어떨지.
간장. 아직 초장 맛인데 아직 초, 아, 그럼요.
요 정도면 되나요? 어, 친구분 저도 아직 <laughs> 아직 못 미치나 봐요. 맛있게 먹을게요.
그 친구가 이 영상을 볼지. <laughs>
<laughs>
근데 맛있죠? 맛있어.
그러면 레몬을 한번 <laughs> 조금 전에.
레몬을 초고추장에 찍어도 초고추장이죠.
음. 예. 음.
한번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
어, 간장도 한번 먹어보세요.
간장 무슨, 아, 아, 놓쳤, 아, 놓쳤다.
어떨? 어, 어, 너무, 어, 여기, 여기 좀 묻히세요.
<laughs>
이건 <laughs>
천사채에다 잠깐 뭐 맵, 뭐 맵겠어요?
네. 어, 어. 맵진 않은데. 어?
오, 맵네.
맵다고?
아, 와사비가.
<laughs>
지난번 영상에서 뭐 이렇게 오버를 하나 하는데, 어우.
어? 오빠 아니죠? 저는 또 삼합, 삼합 먹을래요. 특별한 삼합.
아, 죽이지, 죽이지.
이야, 이 빨판 너무 이거.
빨빨 살아있어.
아.
손, 손 대면 빨리는 거 아니야 이거?
어, 어, 잠깐 조심, 어, 조심, 어, 조심.
아우!
아, 그러니까 조심하라고요.
살아있네 이 친구. 이번엔 묵은지를 싸서 초장에 찍어 먹을까?
어, 어, 어. 그럼 무슨 맛일까?
묵은지를 싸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요?
음.
초장 맛이죠.
<laughs>
<laughs> 음,
음, 음?
맛있다. 아니 뭐야, 한 두 개 먹은 것 같은데
어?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먹겠다. 몇 개 안 남았잖아.
왜 이래 사막.
몇 개 안 남았잖아.
혼자서 지금 한 줄 드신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니, 나눠 먹었잖아. 우리 같이 같은 횟수로 먹었잖아.
I got it.
Got it?
Got it.
오케이.
다섯 개 남았으니까 장유유서 할게요.
오케이.
세 개, 두 개 먹을게요.
내가 세 개?
싸우지 맙시다.
알았어. 내가 작은 거 먹을게.
지고, 지고 싶지 않은데
너 큰 거 줄게.
놓치지 않겠어요.
큰 거 줄게.
아까 내가 레몬 뿌렸었나?
아니요?
레몬 한번 뿌려볼까?
레몬도 뿌려 먹어요?
아니, 레몬 줬으니까.
아, 그쵸.
음, 주는 거 다 먹어야죠.
주는 거. 그럼 이것도 드실래요?
배, 배고프시고 이것도 먹어요.
아, 이것도 드세요.
옛날에 요거 마요네즈랑 싹 해가지고 그냥 위에 피망 쫙 얹어가지고 먹으면은 그냥 밥 반찬인데요.
아, 진짜? 드셔보세요.
오, 그러지 마요. 손에 <laughs>
이렇게 싸먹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싸가지고
네, 예. 드세요.
자, 레몬에 묻힌 문어 맛. 한번 문어만 먹어볼까?
아,
오, 저 레몬 맛이 난다.
난다니까?
슬쩍 뿌렸는데
<laughs> 오늘도 났나요?
난다요.
<laughs>
<laughs> 매운맛이 난다요.
삼 개 국어장가 봐요. 한국어, 영어, 방금 아까 가리 영어도 하셨고.
저요? 저는 뭐 한 오 개 국어, 오 개 국어 돼요.
지금 남자 진짜요?
몽주르.
어? 진짜 못 알아듣겠다.
그러니까 뭐 한국어, 일어, 중국어, 불어, 예, 불어, 저 독일, 저기 뭐 어디야?
<laughs> 중국어?
저기 뭐 태국, 뭐 요 정도는 뭐 그냥 해야죠. 요, 요 정도는 해야 먹고 사는 것 같아요.
진짜요? 중국어 한번.
중국어요?
네.
쉐쉐라오쉐.
어?
니叫什么名字? 아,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해야지 이게.
어! 와, 진짜 못 알아듣겠다.
이 정도에 이 정도 <laughs> 이 정도는 해야지 일본 가서 이제 오겐키 데스카 소리 듣는 거예요 이제.
<laughs> 어, 그럼. 어! 우와. 어, 멋있다.
아, 이 정도는 해야지.
이런 뇌생남 혹시
아, 이 정도는 해야지.
연락 주세요.
벌써 마지막이야. 어떡해. 사밥 싸 드시죠 마지막에.
마지막 삼합?
네.
오케이. 그럼 원하는 대로.
아, 어떻게 먹어도 맛있네.
아.
그러면 묵은지랑 초장 마지막으로 가야겠다. 친구와의 우정을 저버릴 순 없지. 아! 오, 너무 많이 찍었다. <laughs> 자, 마지막. 음.
이게 와, 식감이 진짜 쫄, 죄송해요. 쫄깃쫄깃. 맛있다. <laughs> 총평 그냥 우리 언니가 생각나네요. 우리 언니 너무 맛있고, 어, 아까 그 빨판 보셨죠? 그 빨판이 크면 클수록 애가 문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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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실한 문어고, 아까 또 말씀해주신 것처럼 너무 질겨서 막 고무같이 그렇게 막 으으 막 못, 못 먹을 정도, 예, 그렇지 않고 식감이 아주 쫄깃쫄깃하고 또 사각사각하고 오동통동동동동한 음, 그 식감을 가진 문어 너무 좋다.
대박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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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그러지 않아. 너무 좋다. 문어숙회를 평소에 도전하지 못한 분들은 한 번쯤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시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네.
한번 이제 시켜 먹으면 끝나지 이제.
예. 한번 시켜 먹으면 그냥 뭐에 추가로 문어숙회 추가로 회 추가로 뭐 추가로 알밥에 뭐 정말 많이 먹을 것 같아.
계속 들어간다 이제. 어, 어, 뭐 한 문어 어. 어.
짱입니다. 짱. 꼭 시켜 드세요.